자, 이번에 발을 차실 거예요. 슝! 바닥을 밀어서 이렇게 앞 사람한테 물건을 이렇게 딱 내 발끝으로 이렇게 전달한다 생각하시는 거예요. 슝! 여기 고관절을 잇는 이 근육들의 힘을 꽉 주셔야 돼요. 앞으로 발을 내밀어요. 슝! 그렇죠. 옆으로도 또 발 내밀어요. 슝! 그렇죠. 항상 내 몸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배를 잡고 하시거나 허리 잡게 하시면 되겠어요. 한 손은 의자. 뒤로 또 슝! 그렇죠. 밀어주세요. 앞에 뒤에 연결해서 가볼게요. 시작. 앞에, 뒤에, 앞에, <clears throat> 뒤에. 그렇죠. 이것도 기, 만약에 중간에 아, 너무 나한테 무리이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씩 쉬어서 스트레칭을 좀 더 안쪽을 풀어주시면서 연결하시면 되겠어요, 여러분. 자, 이번에 내 다리에 힘을 주고 몸의 중심을 잡는 걸 해볼게요. 자, 이제 한쪽 발에 중심이 있어요. 지금 이 발을 계속 강화시키는 거예요. 자, 오른발 안아주세요. 오, 너무 잘 따라하세요. 계속 잘 되시면 더 가깝게 내 몸 쪽으로. 그렇죠. 오른쪽 가슴 쪽으로 잡아주세요. 이렇게 바깥쪽이 되지 않게 더 안쪽으로. 그렇죠. 충분히 잘 되시면 또 균형도 잘 잡으시면 양손으로 한번 해볼까요? 좋아요. 조금 더 당기고 싶다. 허벅지 안쪽으로 손을 넣어보세요. 조금 더 가깝게. 또. 그렇죠. 여기서 발을 피실 거예요. 처음에는 그냥 다리를 공중으로 든다는 생각으로 만족을 해주세요. 근데 이게 잘 되시면 조금 아, 근육이 아 여기가 이렇게 특히 당기실 수 있어요. 그럼 이렇게 이렇게 주먹으로 쳐주면서 톡톡톡 톡톡톡 쳐주면서 손을 여기 발을 한번 잡아볼까요? 그대로 앞으로 쭉. 그렇죠. 잘 되시면 하는 거예요. 처음에 이 동작을 하시는 게 아니라 처음에 여러분 구부려서 시작하시는 거예요. 그렇죠. 그대로 또 잘 더, 더 하고 싶으신 분은 뒤로 몸을 이렇게 젖혀주세요. 그렇죠. 좋아요. 자, 이제 옆으로 하실 거예요. 옆으로도 이렇게 무릎을 잡으실 거예요. 그렇죠. 지금 너무 잘하고 계세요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아, 난 이 정도밖에 못하는데 이 동작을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죠, 여러분. 여기서 허벅지 잡고 또 조금만. 음. 그렇죠. 여기서도, 그리고 의자하고 벽 사이가 있으면 좀 더 뭔가 편할 수 있어요. 벽에다 다리를 이렇게 얹어놓고 여기서부터 시작하세요. 구십 도부터. 어, 처음에. 그렇죠. 시범자는 조금 더 하, 한번 해주셔 보실래요? 조금 더 높게. 저는 구십 도, 시범자는 한 백사십오 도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다리를 여기서 출발하시는 거예요. 아, 여기에서 늘리시는 거예요. 그러면 조금 더 되면 다리를 여기 밑에서 누가 도와줘도 좋겠죠, 여러분. 그대로 또 쭉 올려볼까요? 숑.
어, 그, 그렇죠. 체조 선수들도 그러고 뭐 발레리나 무용가들도 이렇게 벽을 대고 스트레칭을 많이 하세요. 대회나 콩쿨 때 보면 이렇게 벽을 대고 이렇게 쭉 늘리시는 거예요. 어, 각도가 점점 나오죠. 이게 만약에 더, 더, 더 많이 하고 싶으시면 제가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. 조금 더 가깝게. 어, 아니 여기 벽으로 갔을 때는 벽에 좀 더 가깝게 여기 잡고 이렇게 쭉 내 몸이 여기 벽에 손을 다 얹어보세요. 그렇죠. 여기서 몸을 더 가깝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더 좋아요. 이쪽으로 슝. 그리고 상대편이 이렇게 조금 도와주면 이게 스트레칭이 좀 더 잘 되세요. 그렇죠. 좋아요. 자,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제 발을 <clears throat> 한 손으로 발이 의지가 되면 발을 잡고 그대로 스트레칭. 그렇죠. 쭉 잡아당겨요. 그렇죠. 이 동작도 잘 되시면 어, 발끝이 좀 너무 높나요? 제가 다리가. 그렇죠. 좋아요. 이제 손 놓아볼까요? 오, 좋아요. 손 숑. 그렇죠. 이렇게 놓고 밸런스도 잡아보시고요. 뒤, 뒷발, 뒤에 있기 때문에 제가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. 발은, 뒷발은 이렇게 접는 거 시작할게요. 그렇죠. 이렇게만 해도 당긴다. 처음엔 일 단계로 시작하시는 거예요. 발바닥이 대신 엉덩이에 꾹 눌러주는 느낌으로. 그렇죠. 좋아요. 자, 이제 오, 바깥쪽 손이 바깥쪽 다리를 잡고 그대로 늘려주실 거예요. 이렇게. 그렇죠. 오, 좋아요. 어, 여기서도 또 누가 도와주면 좋아요. 이렇게 발을 잡아주시면서 계속 다리에 여기 몸이 반듯한 상태에서 처음에는 각도를 우리, 어, 한 제가 개인 레슨 하시는 분이 오, 오 도나 십 도 정도부터 시작하시는 분도 있어요. 거기에서부터 삼십 도, 구십 도 계속 올라가시는 거예요. 백사십오 도 쭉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 정말 여러분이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연습을 진짜 십 년 이상 하다 보면 나중에 허리를 한번 밑으로 내려볼까요? 다리가 다리가 이렇게 일자까지 이렇게 되실 수 있어요, 여러분. 천천히 이렇게 쭉 몸을 앞뒤 옆을 하셨어요.
또 만나요. 이프시티.